여기가 정읍과 순창 교차점입니다. 좀 전에 그 내장산을 통과해서 왔는데 저는 그 경치가 더 좋은 곳이 나올 줄 알고 그냥 그 커브길을 지나쳐 가지고 통과해 왔는데 산이 작아요. 금방 뭐 한 20분 만에 통과해 가지고 지나쳐 버렸습니다. 그래서 대신 지금 저게 아마 내장산 같은데 굉장히 산도 부드럽고, 아, 저 산은 부드럽진 않구나. 하여간에 굉장히 따뜻한 남도의 그 지형과 산천이 아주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.